노래해, 노래해, 노래.
자, 엠씨 더 맥스 노래 불러달라 하셨는데 딱히 뭐, 어, 좋아하시는 노래 있을까요?
네네.
제가 그러면 엠씨 더 맥스의 눈물이라는 노래, 신나는 노래 불러드릴까요? 슬픈 노래 불러드릴까요?
슬픈 거 어디에도.
아우, 저희 채팅창 열혈팬 소라님께서 어흐 이뻐 이러시면서 너무 예뻐한다고 천송이님 되게 저희 팬분들이 너무 예뻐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감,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감사드려요.
저희 채팅창에 써주세요.
거 어디에도,
아우, 저희 채팅창 여-, 어디에도? 어디에도는 제가, 제가 잘 몰라요.
어디에도나 별, 어디에도 별.
<laughs> 다, 다 아는데 어디에도를 잘 몰라서.
아, 그래요?
음, 그 남자 말이야 혹시 아세요?
어, 어, 그 남자 말해 좋아요.
그 남자 말이야 이거 일 절 한번 불러보고 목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바람 부는 이런 날에 넌 어디서 뭘 하는지 오늘따라 오늘따라 궁금해. 뭐 엠씨 더 맥스 이렇게 부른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렸고, 제가 엠씨 더 맥스인데 조금 신나고 엠씨 더 맥스 느낌 나는 거 하나 불러드릴게요.
맛배기 너무 센데.
엠씨 더 맥스의 눈물이라는 노래예요.
아, 그래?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아, 네.
할게요.
어, 이 노래 좋아.
편하게 한번 박수 치면서 불러보겠습니다. Hey, come on! Yeah. 마지못해 살던 하루가 또 일 년이 되고 꼭 너 하나만 가슴에 가득 안은 채 말라버린 눈물 또다시 너로 채우고 또 다시 채운 눈물에 너를 지웠네. 난 다 잊었다고 널 다 잊었다고 다른 사람 찾아 너를 미워하려 했지만 너를 나의 슬픈 두 눈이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너를 담고 마음 약한 나의 아픈 가슴이 너 하나만 너 하나만 안고 살아가나 봐. 마지못해 웃는 하늘에 또 비가 내리고 다 비워버린 내 안에 눈물 채우고 기억하기 싫은 그날을 어제 일처럼 또 흘러내린 기억에 너를 그립네. 날 미워하려고 또 지워내려고 다른 이름 애써 내 안에 새기려 했지만 너를 보는 나의 슬픈 두 눈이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너를 담고 마음 약한 나의 아픈 가슴이 너 하나만 너 하나만 안고 살아가나 봐. 아, 너무 예쁩니다. 우리 천송이님. 아프리카에서 가장 예쁘지 않을까? <laughs> 널 미워하려고 또 지, 안 빠져요? 왜 안 빠져요? 너를 보는 나의 슬픈 두 눈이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너를 담고 마음 약한 <laughs> 안 빠져. 마음 약해지지 않으려 해도 돌아서면 또 한숨이 날 부르고 마음 약해지는 내가 싫어도 너 하나만 누구보다 바라고 또 바랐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다시는 그거 끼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탬버린 자를 뻔 맞네요. 네, 탬버린 썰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저 순간.
아니, 저 머리 안 빠지는, 어, 네.
아, 저 어떻게 빼지? 탬버린 안 빠지네. 탬버린 썰어야 되나?
네.
되게 심히 걱정했습니다. 노래 부르는 내내.
아니, 잘 안 빠졌어요.
네. 아, 방송 중에 그냥 쇠톡 갔다가 탬버린 썰 뻔 봤습니다.
어, 어, 이 노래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웅쟁이님께서 백일 개 선물 또 줬죠.
너무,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 노,
비제이들은 서로서로 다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네.
우리 훈이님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예.
노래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한 두 곡 정도 항상 불러드리고 가죠.
네,
제가 한 곡 더 불러드리기 전에, 어, 그때 춤 좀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네,
춤인지 노래인지 뭐 보여주셨던 것 같은데, 뭐 하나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네.
네.
어, 지금 밑에, 네.
어, 제 마이크 꺼주시고, 마이크 키시고요. 뭐 하나 보여주시고, 제 마이크 다시 하나 켜주시면 마지막 곡 한 곡 선물해드리고 갈게요. 자, 마이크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복장이 불량이라서.
제 마이크 꺼주시고, 마이크 키시고요.
네,
뭐 하나 보여주시고, 제 마이크.
네. 아, 그게 아니고 지금 복장이 너무 불량이라서 제가 어떻게 뭐 춤 같은 거는 못하고요. 노래도 잘 못하는데 뭐, 원하시는 거 있어요? 원하시는 거 있나? 그때 제가 애교 부렸다가 욕 먹었잖아. 기억나세요? 무슨 뭐, 귀여운 거 했다가 욕 먹었던 것 같아요.
뭐든 상관없습니다.
뭐 하지? 뭐 할게 없. 음. 뭐든 괜찮아요라고 말씀하시네요. 어, 준비가 안 되는데. 알겠어요. 그럼 제가, 어, 복장이,
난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샬록한 머리에 내 신나는 몸매 섹시한 입술에 다들.
어, 제가 밑에가 지금 잠옷이라서, 어, 죄송해요. 복장 불량이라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우리 흔히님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어머, 얼굴이 경직되셨네.
잘한다. 아, 잘한다.
죄송해요. 우리 흔히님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야, 잘한다.
어머, 얼굴이 경직되셨네.
와.
괜찮았어요?
조금만 이렇게 그냥, 조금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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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행동 조금만 이렇게 리액션 하셨는데 몸 움직임 좀만 했는데도 섹시하다.
아, 그래?
어쩜 이렇게 섹시할 수가 있지? 몸 좀만 이렇게 움직였는데도 전문 그 댄스가 추는 것처럼 되게 잘 추게 느껴져요, 이분. 네, 뭐 또 얼굴이 예뻐서 그렇게 또 <laughs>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제가 그 마지막 곡에 엠씨 더 맥스의 파이라는 노래예요, 파이.
네.
네, 라인이 이뻐서 그런가? 어우, 너무 예쁘다. 마지막 곡은요, 어, 파이라는 엠씨 더 맥스 발라드고요. 되게 슬픈데 노래 너무 좋은 곡입니다. 마지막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중할게요.
저 울 수도 있어요, 노래 듣고.
네 남자야 날 기억하겠니? 잊은 줄 알고 있었어. 아마도 널 피했던 내 시선에 내가 더 미안하다. 잘 지내니? 많이 좋아 보여. 새로운 남자인가 봐. 아마도 널 떠나주길 잘했지. 원하던 사람과 함께 있으니 슬퍼할 눈물마저도 없다고 믿어왔는데 이제 남아있는 건 널 위한 나뿐이야. 너를 잊어낼까봐 그게 더 겁이 나. 하루도 널 잊은 적 없어. 아마도 너란 사람 조금 빨리 만난 것 같아 두려웠었어. 사랑할 땐 몰랐어. 지금에서야 알아낼 것 같아.
이렇게 스쳐 지나도 네 맘은 괜찮을런지, 너 역시도 나처럼 내 생각하는지, 이제 남아있는 건 널 위한 나뿐이야. 두려워 날 잊어낼까봐. 그게 더 겁이 나. 감사합니다. 네. 청검주님께서 체질적으로 남자 노래 별로, 남자 노래 못 듣겠다, 편의점 다녀와야지 이러시는데, 하, 정말 그래도 그 뭐야 노래 불러드리러 왔는데 그렇게 하면 제가 상처받습니다.
아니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어쨌든 감사해요. 우리 오진님 가수 출신인데, 네, 노래하는 가수고요.
우리 소울훈이님, 저, 네.
네, 멜론이나 이제 음원 사이트 보셔서 제 이름 검색하시면 제 앨범도 많이 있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혹시 그거, 그, 엠씨 더 맥스의 그 눈물도 검색하면 나오나요?
자, 어, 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 우선은, 어, 저는 다음에 또 한번 놀러 오도록 하겠고요. 드개기님도 감사하고요. 어, 인사 나눠주시고 나가셔서 방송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천송이님 너무 또 친절하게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훈이님 매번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목소리도 아프실 텐데 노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자, 인사 말씀 듣고 나가겠습니다. 인사 나눠주시고 나가셔서 방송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훈이님 이렇게 목, 목 세곡하시는데 목에 물이 가셨을 텐데 노래 이렇게 좋은 노래 해주시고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노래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오세요. <laughs> 노래 진짜 잘 들었고요. 힐링 됐어요, 덕분에. 감사하고요. 우리 훈이씨 안녕. 훈이 안녕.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또 오세요. 기다릴 거예요.